네.
함께 가자.
어디를?
장수군 건강가정다문화가족지원센터.
왜?
오늘은?
오늘은?
어, 건강검진이 있는 날이야.
허, 여기서?
어, 무료로.
어머, 어머, 무료로? 어머.
어, 아픈 데 있으면 다 말하고 어, 가서 진료받자.
어. 아, 그래, 가보자.
어, 따라와.
이야, 좋다. 어.
네. 어머니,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여기 우리 공부하러 다니.
공부하러 다녀. 야, 여기서 공부도 하고 이렇게 또 검진도 받고 좋으시네.
네.
받으시고 어머니 공부도 열심히 하세요. 네.
이거는 가려운 거. 가려움. 조금씩 해서 펴바르세요.
오늘 수지 맞았네.
오, 선생님이 종합 검진을 다 해주시네.
어, 선생님. 나, 우리. 해주세요.
음, 아프면 오셔도 돼요. 따끔합니다. 아프니?
아니, 진짜 선생님 안 아프시게 하네. 어머, 무슨 비결이야?
저랑 합이 잘 맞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그, 니아, 네, 밴드 이런 게 들어가 많죠. 이게 상처, 상처 연고고 바세린이고요.
네, 선생님. 네.
수시로 건조한데 입술이나 손 튼데 이런 데 발라주세요.
네, 네. 아, 입술도 발라도 돼요?
네.
네.
이거는 대일밴드고요.
네.
이거는 소화 깨끗이 씻고 말린 다음에 바, 저녁에 바르고 주무세요.
네. 아, 아, 네.
이거는 가려움증 연고고요.
네.
하루에 한두 번 조금씩 해서 펴바르세요.
한두 번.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laughs> 맞아.
오늘 괜찮네, 아들아.
어, 어. 네.
유튜버예요?
네.
유튜버?
네.
우와, 저희 나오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고생들 하세요. 오늘 여기 진료받은 그 느낌이 어떤가 만족도 조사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어때요?
매우 만족이에요. 친절하신 선생님들, 또 약에 대해서 설명도 잘해주시고, 어, 또 차례대로 기다려, 거리도 딱딱 알아서 거리 두기 해서 기다리는 그 저기도 괜찮았고요.
진짜요? 응. 네. 음. 오. 네.
모두 만족스럽다고 지금 쓰고 있어요.
아, 네.
아니, 우리 아들 사춘기 때문에.
아들? 응.
아, 그런 거.
피부 가려워서?
어. 네, 그래서.
오,
어머니 오늘 만족스러우셨어요?
이거 너무 만족하고 행복하네.
네. 어머니도 하셨어? 피검사? 어, 그거는 일주일 있다가 여기로 다 보내준대요.
네네. 어, 우리 아버님, 어머님, 어, 건강하시고요. 이렇게 어, 미리미리 점검해 주니까 좋죠? 네네.
네.
건강하세요. 네.
네, 안녕히 가세요.
하고 그 진안도 이렇게 갔던 게 아니고.
네.
음.
찾아오는 서비스네요?
어, 정말.
<laughs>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 업무 협약 맺어가지고 분기에 한 번씩 올
네. 네. 어,
어.
예정이에요.
정말요?
예, 예, 예.
분기 한 번이 약속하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네네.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